안녕하세요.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.
귀마 대 귀마대국 같이 찾기를 확보해보고요. 일단 마진출. 귀마 진출해가지고 변형포지 넣어볼까요? 몇 번 하죠? 올리를 포지 넣어볼까요? 변형 좌진병 상포진. 포진 이름 얘기할 때 항상 귀마가 좌측에 있을 때 포진 이름 얘기하기 때문에 귀마 좌측에 있으면 이게 병이 올리니까 상포진이 되는 거죠. 좌진병 상포진. 먹고 이거 넘기면 장군 치고 들어온다는 건데 끼우면은 마가 나가고 그 수도 좀 많이 보여드렸는데요. 지금은 그냥 뭐 이렇게 단순하게 지킬 수도 있습니다. 지금은 어떤 수가 있냐면 넘기면 장군, 끼우면 마가 나가면은 먹으면 마가 뜨면서 양빵 걸리는데 여기 먹으면서 이거 뭐 돌진하고 막 이런 건 외통 같은 거 노릴 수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차를 일단 한번 지키겠습니다. 차가 나가지고 양찹새 공격 이런 거 노릴 수도 있고요. 상이 먼저 나오셨는데 이거 대차해버립니다. 이렇게 두면. 아니면 상이 이렇게 뜰 수도 있고요. 대차라면은 대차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피할 수도 있긴 한데 일단 대차해볼까요? 어떻게 두시려나? 여기 삼성 가는 것도 있으니까 먹어주고, 아니면 이 차가 이제 나온다는 거거든요. 상 나가주고요. 상을 달라고 올 수도 있고 뭐 병을 달라고 올 수도 있고 그럼 뭐 좀 선택이 되는데 어떻게 두시나 보고 마가 나가지고 걸렸다 뭐 그런 것 같네요. 그럼 요렇게 가볼까요? 마가 나가지고 여기 양빵수 그런 거 생각하시는 양빵 다음에 여기 뜨겠다. 죽이죠. 먹으라고 이졸 먹죠. 상대도 아까 상을 죽였기 때문에 중앙에 초반에 병을 쳤기 때문에 저도 죽이고 이거 먹으면 점수 동일합니다. 그래서 뭐 무난하게 이렇게 둬도 될 것 같습니다. 마포대하고 싶다 이런 거죠. 차를 한번 달라고 해볼까요? 어디 간지 한번 물어볼까? 이거 먹진 않겠죠. 차 죽으니까. 영수를 먼저 보는 겁니다. 어디 가는지. 그냥 막아나가 볼게요. 먹으면 마로 치게. 넘어오면은 먹으면서 천궁돼가지고 좀 기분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둘 필요가 없을 것 같거든요. 먹으면 마로 먹고 장군, 선수 장군 때리게요. 넘기면은 뭐 별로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찾기를 열겠습니다. 상이 나가는 것도 좀 둘 수가 있는데 일단은 찾기를 먼저 열게요. 바로 이어서라. 먹으면 먹고 장군에 뭐 귀마까지 치든가. 넘기면 이거 먹었을 때 천궁 내리가 좀 기분이 썩, 네, 제가 원하는 그림 아닌 것 같습니다. 죽이더라도 여기서 죽일게요.
계속 응수를 안 하네요. 그냥 얘 쫓아가라고. 안 되겠다. 빨리 먹든가 뭔가 하라고 밀어볼게요. 자, 빨리 물어. 안 그러면 마음 못 보겠다. 안 물어보고. 선장군 나오니까 뭔가 응수하셔야죠. 때리면서 선장군이 나오니까 응수를 하셔야 됩니다. 일단 먹을게요. 포달라고. 먹으면 꽁이죠. 공 트는 거 먼저 정도 뭐 둘 수 있죠. 공 트는 거 정도 둘 수 있고. 점수가 0.5 지고 있거든요. 마포대 돼가지고 점수가 좀 지고 있습니다. 마가 한 번, 두 번요. 그런 거보다 이게 낫죠. 갖다 밀어넣어버리는 게 낫죠. 죽어보라고. 이 때리면 장군을 먼저 모르기 때문에 때리면 안 됩니다. 때리면 차장 물러버리고 먹어보니까 가죠. 뜨지를 못하죠. 밀고 밀면 어쩔 것이요. 포가 죽으니까. 넘어가면 이포 죽죠. 자, 먹으면 이거를 먹죠. 양포 올렸고 포를 넘기면 이포 먹겠습니다. 병 하나 주고. 잘 넣었습니다. 마지막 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마진출하고 마지막에 좀 공격적으로 넣어볼게요. 차를 빨리 좀 뽑아 올려가지고 몇 번 해주고 저도 찾기를 하나 확보하겠습니다. 아, 잠이 와가지고 대구를 더 못 하겠네요. 상진출. 다들 주무시러 가셨나? 아, 일단 뽑아 올려봐. 몰라. 공격이다. 장기 뜨면 시간이 워낙 잘 가죠. 아, 일단 눌러놔. 졸 움직이지 마라 해주고. 아, 상이 나와서 먼저 걸어버리네요. 일단 합병하겠습니다. 상이 벽을 걸었으니까 먼저 합병해주고 차를 뽑아 올려서 지금 둔 거니까 중앙상이 나가서 좀 공격적으로 두는 게 낫지 않나 싶네요. 아, 올려가지고 상 떠보자. 일단 뭐 중앙상까지 나가보고 일단 패 일단 뭐 패려고 한 거라 가지고 일단 잠깐 불러볼게요. 사러 받는지 공을 내리는지 물어보고 또 여기 달라고 해보자. 올리지 뭐하니까. 올리면 상으로 치니까요. 밀면은 못 도니까 잠깐 볼게요. 아니, 먼저 빠지죠. 밀면은 차가 반대로 못 도니까 먼저 빠질게요. 일단 공격을 선택한 거기 때문에 일단 뭐 죽일 거 죽이더라도 막판이니까 화끈하게 공격하고 치면 지더라도 빨리 자야 되겠네요.
일단 얘는 먹으라면 먹으라고 하고 일단 수비를 좀 하겠습니다. 포를 좀 쓰려고 공을 돌린 거거든요. 포를 나중에 농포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포로 차를 걸고 이런 것 좀 생각해 볼 겸 포를 넘겨보고 먹으려면 먹으라고 먹으면 먹으면 되니까 상대도 뭐 기포라든가 그렇게 두지 않을까 싶습니다. 나중에 뭐 포가 넘겨가지고 뭐 포장을 부르고 뭐 이런 것도 생각해 볼 겸 일단 공을 돌려놨습니다. 기마도 나가지고 계속 먹질 않네요. 아니면 포를 뭐 뒤로 넘기고 얘를 기포로 배치해가지고 둬도 될 것 같고요. 어차피 여기 넘으면 일단 대차는 한번 하니까 대차는 받아주고 난 뒤에 뭐 포를 넘길 수 있는데 보겠습니다. 아, 공을 돌려가지고 그렇죠. 포를 나중에 이쪽 넘길 거기 때문에 이쪽으로 돌리는 선택도 뭐 나쁘지 않은 선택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 좋은 선택 같네요. 포 넘겨봅시다. 포 넘겨주고 뭐 기포도 해주면서 그죠? 그러니까 병을 열어가지고 이제 막아나가는 선택도 좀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막아나가가지고 좀 마대도 좀 붙이면서 병 열어가지고 맞뜨면은 마감만 안 치면 여기 먹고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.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. 네. 잘못하면 장교도 졸겠는데요. 딱 공을 내려가지고 수비도 할 겸 나중에 사받고 사받고 포를 이쪽 넘기는 것도 볼 수가 있으니까요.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. 나중에 이렇게 해서 포를 이쪽 배치해야 되니까 상대는 이제 이 포가, 이 차가 마지켜주면서 포를 여기 이제 기포로 배치를 하겠다는 것입니다. 그냥 포 넘기면 포를 맞때리니까 조를 띄워놓고 나중에 두려는 의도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이러면 이제 차례나 큰 소리 한번 쳐주고 졸로 막으면서 차가 이렇게 빠지겠다 뭐 그런 의도인가요? 먹고 먹고 먹으면 여기 간다 산다 이런 건가? 대차기는 뭔가 억울함이 있네. 이걸 먹고 뭐 이걸 죽이기는 좀 한칸 피하면 차가 이게 같이 피하겠죠, 그죠? 피해보자. 졸을 같이 쓸면 그때는 쳐버리죠. 졸로 먹으면 200으로 먹으면 되니까. 졸이 하나 2득 나오거든요. 2득이 나오면 그냥 먹어봅니다. 좀 이렇게 피할 텐데 대차를 하는 수도 좀 있는데요. 일단 대차를 합시다. 이게 먹으면은 포가 맞때리면서 장군 나오기 때문에 이게 차가 막 못 때리거든요. 큰일 납니다. 조다 때려버리면 포가 맞때리면 장군에 차가 그냥 날아갑니다. 뭐 이것도 안 되죠. 맞히면 그냥 먹으면 됩니다. 포가 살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별 수가 없는데 맞때리면 그냥 먹어보면 아무것도 아니네. 그죠? 뭐 치면 그냥 먹으면은 포가 사 지켜주니까 별게 없습니다.
마대를 좀 붙여볼게요. 마가 나가려고 합니다. 마대 붙여 차가 반대로 돌 수도 있고 이러니까 마대 붙이고 갈게요. 점어지고 있는데 아직까지 질 것 같고 그러진 않습니다. 그냥 먹어보니까 아마 먹겠죠. 그죠? 그때 이제 병 단계 가지고 찔러 올라가는 것도 생각해보고 그런 식으로 한번 더 보겠습니다. 마가 뜰 겁니다. 마가 떠가지고 이거를 치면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포가 살을 지켜주는 거예요. 먹어보면 됩니다. 아무 수도 아니거든요. 이걸 치는 것도 안 됩니다. 이걸 치면은 그냥 공을 먹고 이것도 뭐 아무것도 없거든요. 안 되죠. 아무것도. 수가 안 됩니다. 아무것도. 마트죠? 먹으면 병 단계에서 먹으면서 올라가려고 하는 거거든요. 올라가고 싶어가지고 하다못해 올리고 올리고 올리면은 그런 것도 줄일 수 있으니까 상위에서는 지금 당장은 뭐 올릴 수 없는데 벽을 좀 키우고 있다는 거죠. 대차를 안 하지. 뭐 이거 막으면 되고 상황을 포착했다는 거니까 포도 공성에 좀 불러드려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보겠습니다. 이거 뭐 나중에 열면서 뭐 포 걸겠다 그런 거 있으니까 일단은 먼저 한번 넘겨주죠. 일단 공성에 좀 불러드리겠습니다. 일단 뭐 열면서 장군에 포 잡겠다 그런 거 있으니까 이제 가보죠. 이제 올라가 보자. 뭐 이걸 달라고 하면 이렇게 뭐 쓸면 되고. 이거 뭐지? 뭐 공을 돌리겠다 이런 얘기인가? 의도 파악이 잘 안 되는데. 올라가 봅시다. 뭐 아까 진짜 올라가려고 한 거기 때문에 뭐 별거 없죠. 가자. 모르겠다. 일단 올라가. 공을 돌리시겠다는 건가? 형태가 나쁜데 공을 돌리기에는 오히려 아까 그냥 공을 내려서 뒀은 게 더 낫지 않았나 싶은데 살을 왜 이렇게 받았을까요? 상이 나오시겠다는 얘기인가? 조금 의도 파악이 안 됩니다. 이거를 이렇게 돌리더라도 한번 찌르면 다음에 또 찌르는 수가 있거든요. 장군에 둘 수가 있습니다. 찌르면 상으로 치겠다 이런 건가? 뭐 달라고 해볼게요. 상 그냥 달라고 해보자. 일단 도망갔네? 뭐 쳐야죠. 이제는. 치려고 한 거라서. 먹으면 먹고 장군에 이거 먹고 와야죠. 약. 안 먹으면 뭐 먹으면서 또 장군 나오니까 양사 쳐버리고 와야죠. 요병도 좀 무섭죠 사실상. 하다못해 뭐 넘겨 여기 장군에 말을 쳐도 됩니다. 먹으면 장군에 내려가면 먹고 뭐 이쪽 다 틀리겠죠. 연휴 동안 2일까지 계속 쭉 방송합니다. 아이고 일단 먹어야지 뭐 장군인데 안 먹을 수가 없다. 없는 사람이. 먹으면 이제 차가 와서 지켜준다 이런 것 같은데 이렇게 먹으면요 마가 걸리니까 마영수를 하겠죠. 차가 가서 지키든가 마가 나오든가 뭔가 뚫 겁니다. 네, 그렇죠. 이렇게 두면 이걸 또 밉니다. 포 달라고. 이거 먹으면 이거 먹으면 되거든요. 그죠? 아, 이 병 죽이는 건 좀 아깝지만 밀어보면은 난리 나겠죠. 안 먹을 수가 없거든요. 포가 죽으니까. 가자. 이거 넘기고 이러면 또 들어갑니다. 그러면 통 나오기 때문에 안 먹을 수가 없습니다. 차가 무조건 먹어야 되거든요.
이러면 들어가면 통이죠. 다음에. 들어가면 어떡하려고 하시? 포장은 한번 버틸 수는 있겠다. 병장 불러야 됩니다. 차장 부르면 포를 먹기 때문에 망합니다. 승부가 아마 결정난 부분이라 가지고 아마 안 오실 것 같네요. 처음 오신 분 계시면 유튜브 구독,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. 네, 원앙마대국이네요. 찾기 아니면 먼저 열고 가도 됩니다. 이게 포가 이렇게 가서 농포하는 수 있는데 그럼 병 죽이고 차가 나가서 공격하는 그런 수 둘 수 있습니다. 마진주. 이게 행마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. 여러분들은 면포가 안 돼. 왜 이래? <laughs> 깜짝 놀랐네. 양채길 열고요. 상으로 취하고 먹으면 뭐 여기 들어오겠다 이런 거니까 상이 나가주면 됩니다. 졸 달라고 하면서 치면은 먹고 들어오면은 차가 지켜주면 되니까요. 이렇게 두고 이런 세 번째 라인 잡으면서 가볼게요. 차가 나중에 여기 오겠다는 건데 이것도 공략법을 좀 여러 번 보여드렸는데요. 합병하면 되죠. 이렇게 상이 나오면 차로 지키면 되니까. 지금 여기도 걸려 있습니다. 뒤만 한번 올려주고요. 상이 나오면 변호 쓸어도 될 것 같네요. 밀어서 미는 수 좀 방비를 해주고. 양득하고 여기하고 걸렸네. 양득 걸렸네. 쓸면은 친다. 마가 나가면 열을게요. 상으로 치면 마가 나갈 수도 있습니다. 이게 돌 달라고 하면서. 그렇게 좋겠다. 이상 달라고 하면서. 마가 나오면 맞때리면 되고 돌 밀면은 먹으면 되니까. 뭐 이렇게 더 주고. 그 다음에 전투를 좀 붙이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차가 좀 나가도 될 것 같고 일단 나갑시다. 공격을 가야죠. 포를 넘겨서 뭔가 해보시겠다는 거고 일단 바꿔먹자 더 보자. 아, 바꿔먹지 않겠다? 가면 요렇게 두자. 만에나? 자, 바꿔먹자. 마로 치면 상으로 치면 되죠. 마로 치면 차로 먹으면 마가 이걸 때리나요? 대차하고 장군 그건 안 되겠네. 마로 치면 상으로 쳐야 되겠네. 졸로 먹으면 마죽으니까 지금 마로 치면 요 상으로 이렇게 먹겠다고 이렇게 올린 거죠. 합조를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이거 또 밀고 가보죠. 뭐, 공격적으로. 졸로 먹을 거고 장군 한번 때려주고 궁을 내리면은 마잡으러 갈 거기 때문에 살을 아마 올릴 겁니다. 99%. 아이고, 이러면 여기 가면 좀 불편하지 않나요? 공중마로도 가든가 아니면 졸 쓸어서 차로 지켜줘야 되는데 이런 형태가 좀 자체가 안 좋죠. 포를 한번 달라고 가볼까요? 한번 마가 다시 빠지나요?
다시 가보죠. 포를 달라고. 마가 다시 나올 수는 있죠. 그러면 마가 이게 졸 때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마가 졸 때리면서 차가 먹으면 차가 이거 먹으면서 마 노리면서 가보죠. 졸 먹으면 하나 이득이니까, 그죠? 먹게. 차가 먹으면 이게 쳐버리고 이렇게 둡시다. 먹으면 이거 친다는 얘기죠. 안 먹으면 이 포를 때리니까요. 이거 차가 먹어야 되거든요. 안 먹을 수가 없습니다. 그때 이거 먹고 포장하니까 못 뜨죠. 아, 긴상 뜰 수 있죠. 긴상 뜰 수 있는데 긴상 뜨면은 마가 뭐 뒤로 빠져서 먹으면 되니까. 치면은 치어도 되겠다. 쳤을 때 같이 때리면은 마가 이렇게 뜨면서 장군 뭐 이런 장군도 있네요. 그런 것도 뜰 수 있네요. 상 뜨면 같이 먹어버리고 상에 같이 때리면 그런 식으로 떠도 되겠네요. 먹고 이거는 병 먹고 포 먹으니까 굉장한 이득이거든요. 병을 먹고 포를 먹어가지고 다시 마달라고. 차가 지금 지켜야 되거든요. 그럼 포장군의 차 포장에 빠짐 장군 난리 났죠. 약 다 올릴 수밖에 없고 차 포장 뭘 두더라도 빠지면서 차가 죽죠. 마가 들어가는 게 그나마 좀 점수 손실을 덜 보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먹고 또 복잡하네 이것도. 뭐가 죽었네 하여튼. 그죠? 어렵습니다. 사 받으면은 마 죽고 차 죽고 다 죽죠. 여기 또 때리죠. 뭐 다 먹어야죠. 이런 거는 다 먹어줘야 됩니다. 없는 살림에.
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구독, 좋아요, 짱구!